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드라이버 캘러웨이 로그를 가지고 왔는데요. 야, 저희가 저번에는 스텔스 드라이버 리뷰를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은 그 라이벌 캘러웨이에서 나온 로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일 기본적인 모델이고요. 요번에 로그 ST 맥스, 그리고 세 가지가 나와요. 이게 제일 기본적인 거고, 로그 ST 맥스 D, 그리고 로그 ST 엘에스, 엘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로우 스핀이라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상급자용, 그리고 이제 오늘 저희가 시타할 모델이 제일 기본적인, 그리고 로그 ST 맥스 D 같은 경우는 드로우를 조금 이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골프분들에게 추천하는 드라이버라고 해요. 그래서 약간 헤드가 조금 드로우 형태의 느낌을 띠고 있는 드라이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드라이버 한번 봐볼까요?
앞에서
야,
저 이건 이 위에를 보여줘요.
그리고 요즘 딱 보면은 카본, 스텔스는 여기가 카본이었는데 얘는 이제 여기가 카본의 느낌으로 무광.
여기가
자, 그리고 얘가 이제 다이제스트 퍼포먼스 부분에서 만점을 받은 클럽이라고 해요. 그래서 과연 어떤 점이 만점을 받았는지 저희가 리뷰를 하면서 몇 가지 기술이 들어갔는데, 일단 저희가 전에 리뷰를 했을 때도 소개해드렸던 요 jailbreak, speed frame, 요 기술이 항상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 캘러웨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헤드의 뒤틀림, 잘못 맞아도 조금 이제 방향성을 잡아주는 요 부분에 딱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신기술이라고 하는데 스피드 카트리지라 그래가지고 요 금색깔 있죠? 이 금색깔이 공의 볼 스피드를 더 높여주는 효과를 준다고 해요. 그래서 잘못 맞아도 관용성과 볼 스피드, 비거리 두 개를 한 번에 잡은 스피드 카트리지, 요 두 가지 기술이 접목되었고, 요거 저희가 한번 시타해 보겠습니다. 아, 오, 첫 샷이었는데, 와, 아니 지금 두 개 쳐봤는데 어, 일단 확실히 그 캘러웨이의 그 약간 먹는 느낌 조금 그 맞는 타구감은 캘러웨이 느낌 맞고, 어우. 어, 확실히 좀 방향성도 잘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나요. 더 심하게 왼쪽으로 갈 수 있는 거를. 와, 거리 많이 간다 이거. 오우. 형, 이거 쳤을 때 느낌 어땠어요?
그냥 좀 먹는 느낌?
먹는 느낌?
응.
확실히 좀 먹는 느낌. 맞아요, 먹는 느낌.
에픽이랑 매버릭보다 좀 더.
그죠? 좀, 저, 좀 쫀득한 느낌이 있죠, 약간. 그리고 아, 약간 이제 헤드 모양을 제가 좀 치면서 봤는데 딥 페이스는 아니에요. 그죠? Shallow face 느낌이어서 그냥 아마추어들이 딱 보셨을 때는 스텔스는 솔직히 멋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것도 멋있긴 해요. 멋있긴 한데 약간 좀 얘가 더 편안한 느낌? 제가 봤을 때 아마추어들이 딱 어드레스 섰을 때는 스텔스 느낌보다는 얘가 조금 더 좀 이 헤드 요 크라운 부분이 좀 펑퍼짐하고 이제 헤드 페이스 정렬하기도 조금 쉽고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요 먹는 느낌도 좋아해서 어, 나쁜 느낌은 아니에요. 와, 볼 스피드 많이 나오네. 오, 이백칠십. 오. 야, <laughs> 완전 똑바로 갔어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laughs> 클럽인데요. 근데 이제 그 세 가지의 모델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약간 이제 초보자분들한테는 요거나 지금 저희가 가지고 온 로그 ST 맥스 모델이나 그 맥스 D가 적합할 것 같아요. 그 엘에스 모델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공이 안 뜬다거나 조금 다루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상급자 아니고서는 맥스나 맥스 D 요 두 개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잘못 맞았다. 야, 잘못 맞아도 볼 스피드 백육십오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기술 요 설명드린 요 스피드 뭐였죠? 형? 텅스텐?
텅스텐 스피드 카트리지.
스피드 텅스텐 카트리지라는 요,
그거랑 그 원래 있었던 그 jailbreak 그 자바 jailbreak 기술.
그죠? 요 앞뒤로 요 부분과 요 부분에 두 개가 돼 있어서 지금 잘못 맞았는데도 볼 스피드가 확실히 좀 더 나갈 수 있고, 공은 이제 약간 왼쪽으로 가긴 했는데 큰 미스를 그래도 조금은 잡아주는 이 기술이 확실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만점 받을 정도는 아닌데.
그러면은 솔직하게 그 스텔스나 이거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나아요?
예.
하... 저는 얘가 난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이제 전에도 얘네가 만점을 받았었잖아요. 근데 그때 만점은 솔직히 진짜 만점 아니었는데 요거는 조금 만점에 가까운? 오,
오. 약간 그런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와,
약간 shallowing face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캘러웨이, 그리고 약간 딥을 선호하면은 테일러메이드.
로그로. 그죠? 약간 딥 페이스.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뭐 워낙 요즘 채들 자체가 기술력이 뛰어나고 생김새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워낙 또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기술도 잘 받쳐주고, 이제 내 스타일인 거죠. 내가 어떤 모양의 헤드를 원하고 어떤 모양, 어떤 색깔 요런 거를 조금 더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이제 결정을 하시면은 더 이제 나한테 좋은 클럽을 찾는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시타는 반드시 해보셔야 합니다. 와, 너무 좋다 이거. 와, 이거 열렸는데 그래도 잡아준 느낌이야. 와, 헤드 열렸거든요? 백육십칠. 그러니까 약간 지금 열리는 느낌으로, 약간 밀리는 느낌으로 맞았는데 얘가 딱 잡아주는 걸 딱 느꼈어요. 뭔가 확실히 뭐 이게 있네. 자, 오늘 요 캘러웨이 신모델 리뷰를 진행을 해봤는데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 퍼포먼스 부분에 만점을 받았다고 하는 게 이제 좀 납득이 되는 그런 시타였습니다. 굉장히 생긴 거 일단 이쁘고 위에가 무광인 게 어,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 디자인이 일단은 딱 봤을 때 되게 편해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선택하시기에는 스텔스보다는 로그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끝!